대표적인 검은 닌텐도 보스? 별의 커비 3는 기본적으로 게임 오버가 되면 커비와 동물 친구들이 모여서 앉아있는 모습이 나오지만 보스 러쉬인 보스부치라는 서브 모드에서 보스에게 패배당할 경우 등장하는 또 다른 게임 오버 장면들이 있는데, 첫 번째 보스인 위스피 우드에게 패배할 경우 채소를 뱉는 보스답게 가지가 올려진 커비가 나오며, 아크로라는 범고래 보스에게 패배하면 커비를 깨무는 모습, 너구리 퐁과 여우콩에게 패배하면 작은 너구리와 여우와 함께 폭탄이 얹어진 모습, 그림을 실제로 구현하는 능력을 가진 아도라는 화가 소녀의 경우 커비의 머리에 물감을 칠하고 있으며, 세뇌된 디디디 대왕은 커비를 떡처럼 망치로 찍고 있음. 마지막으로 다크매터 혹은 제로의 경우 커비 위에 눌러앉는데, 참고로 이 제로라는 캐릭터의 경우 본래 싸움에서 이 phase에 돌입하면 몸통의 앞부분이 깨지며 피가 흩뿌려지고 붉은 눈알이 튀어나오는 기괴한 장면을 보여주는 보스로서 검은 닌텐도로 취급되는 캐릭터. 다만 별의 커비 3는 닌텐도 64 발매 후 2년 뒤에 나온 작품이라 메인 시리즈 중 유일하게 TV 광고도 없어서 판매량 또한 50만 장에 그쳤기에 당시엔 모르는 사람이 많았다고.